넘겨서 이 관으로 넘어가시면 거북이, 아기 토끼랑 기니피그한테도 첫 볼 수 있으세요.
손 넣지 않고.
되세요.
발 구멍으로 줘.
저희 쥬벅스는 일 관과 이 관으로 나뉘어져
어머어머어머. 다 먹었다? 벌써? 어머어머어머어머. 배고팠나 봐.
있어요. 크기가 이쁘다고 들어 올리시거나 끌어안으시면 안 되시고요. 아무리 이뻐도
오빠 나도 밥 줘.
얼굴 빼고 등이나 엉덩이 쪽만 쓰다듬어.
그냥 막 먹이.
기니피그는 돼지처럼 많이 먹는다 해서 뒤에 피그가 붙어.
이 토끼가 네 무릎에 올라왔냐?
좋아요. 일 관에는 산책나온 동물 중에 나와.
이 돼지 만져봐야 돼.
언니 지금 아기 돼지 만져봐도 돼.
우와. 우와, 너무 잘 먹는다. 안 피는데? 접는데? 아, 이름이 뭐야?
관람 가능하세요.
꼬리 펼칠라 그러나? 우와, 먹네. 우와, 먹네. 야, 여기 맛집이네.
싫어, 싫어하는.
음, 제가, 어우, 애벌레. 오. 야, 오리들이, 오리들이 달리는. 야, 나는, 야, 나는, 야, 나는. 너무하지 않아? 나는, 나는. 너 아까 저거 만져봤어?
어, 야, 아주 부드러워.
응. 또 없어?
네. 맞아요.
아니야? 진짜.
아, 우와.
발이 뭐야?
우리 앵무새 카페 많이 가봤잖아.
내 손에 좀 보지 마.
어때요? 살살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잘했어요.
살아있어. 진짜 살아있어.
그럼 살아있지, 죽어있겠니?
또 찾아볼게.
응?
나무 쪽에 많이.